근데 애호가는 이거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너 궁도 없는데 대체 탈리아 있다고 그런 짓을 하는 거는 망나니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는 풀이 없는데 그런 짓을 하는 거는 나는 진짜 니네가 이해가 안 돼요. 애호가는 우리 다이아 친구들 이해할 수가 없다, 그쵸? 근데 애호가도 다이아다, 그쵸? <laughs> 동족 혐오 지렸다. 이렇게 하면 라인 못 드시잖아요. 두 마리 못 먹는다, 그쵸? 도란 방패니까 긁혀도 좀 괜찮거든요. 라인 쌓는 게 나아 보이죠? 애호가는 평타를 줄 생각이 없다, 그쵸? 아, 이게 안 됐다고? 아니, 반격이 안 긁혔네? 좀 선 넘게. 꼴 받는다. 그럴 수 있지. 한 번 더 오겠다, 탈리아. 탈리아가 온다는 소리죠, 이거 안 가는 거 보니까. 레벨업 해주고. 가는 게 좋겠다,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기지 않나?
적에게
아, 시크릿 뜨네. 이거 지잖아, 트위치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하니? 사실 내가 지는 상황이지만 절대 그렇게 쉽게 처맞고 싶지 않다, 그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호가는 이런, 이런 거 놓치지 않는다, 그쵸? 내가 판금장화 사면 변수 없는데 사면 망나니역에서 내가 손해를 보니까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건 하지 않는다, 그쵸? 트린이 잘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 어, 너무 아픈데? 미안하다. 내가 몰랐던 사실인 것 같은데? 미안하다. 너무 아프네. 이 트린식 갈가 먹기 들어오거든요, 이제? 안돼, 이거. 어, 어 그냥 안 오네? 무조건 그지 해야지. 에오가 믿는 거 있다, 그죠? 믿는 게 뭘까? 텔포가 삼십 초밖에 안 남았거든.
이 라인 짠 다음에 대포 라인 때 가면 된다, 그쵸? 아, 탈리아 왔네, 씨발. 그럼 갈게, 미안하다. 오면 가야지. 우리 트위치 bottom에서 신나고 있으니까 애호가는 가야 된다, 그쵸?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 할만한가? 이거 럼블 궁 있니? 어, 궁이 없네? 궁이 없으면 너무 애매한데? 이게 되냐? 탈리아 붙어 노리면 할 수도 있다, 그죠? 근데 안 되겠네? 어, 되나? 해냈다, 애호가가, 그죠? 살려주세요. 이즈리얼 위험해 보이는데? 제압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으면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안 치냐? 니네 알아서 하고 그거는. 애호가는 라인을 밀어야겠다. 하나만 뜯고 갑시다. 이거 개무섭네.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진짜 왜 그러냐, 나한테. 탈리아 굉장히 밉상이네. 오! 오.
제압되었습니다.
지렸다, 그쵸? 명사수인데? 근데 애호가는 이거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너 궁도 없는데 대체 탈리아 있다고 그런 짓을 하는 거는 망나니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는 풀이 없는데 그런 짓을 하는 거는 나는 진짜 니네가 이해가 안 돼요. 애호가는 우리 다이아 친구들 이해할 수가 없다, 그쵸? 근데 애호가도 다이아다, 그쵸? <laughs> 동족 혐오 지렸다. top에 몇 번을 와도 결국 이기는 건 애호가가 된다, 그쵸? 아, 미안하다. 이제 궁 있구나. 미안해, 미안해, 갈게. 근데 이게 바로 채굴의 함정이라는 친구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궁 키고 낚시하려 한다, 그죠? 괜히 채굴하려고 개겼다가 그 몇 개 더 먹으려고 개겼다가 트린한테 더 주잖아. 까비요. 야, 궁 좀 써봐라. 궁 안 써? 그럴 수 있다. 유채화 뺐으면 이득이 아닐까? 카사딘이 텔 타고 오지 않을까, 얘들아? 난 모르겠다.
학살 중입니다.
오, 나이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노플이요. 약간 어지럽다, 그쵸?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파이크 노플이 빠져버렸다, 그쵸? 아니, 얘네는 왜 플을 먼저 안 쓰고 늦게 쓰는 거야? 먼저 쓰면 되잖아. <laughs> 우리 정글 이 새끼는 근데 용 타이밍인데 왜 이거 먹고 있는 거야? 이해할 수 있나? 원딜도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다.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이건 텔 안 탄다, 그쵸? 아, 뭐하니 진짜. 거진들아.
아니 얘들아, 니네 진짜 뭐 하는 거야. 텔만 빠져가지고 제압골도 주게 생겼잖아. 용을 치던가 뭐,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휴, 그냥 지랄을 해라. 이게 이득이 아니다, 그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용을 챙겨야 그나마 좀 괜찮다. 저쪽 사이드는 다 바뀌었잖아. 니네 그거 왜 하는 거야? 텔이 없는 상황에 카사딘이 bottom side에서 이거 먹을 수 있는 구도가, 구조가 나와가지고 안 좋다, 그쵸? 어차피 먹었다 상황이지. 운이 좋은 거죠, 이런 거는. 보여주나? 어, 보여줬네요. 저건 이미 깼으니까.
파괴했습니다.
사이드만 밀면 되겠다, 그쵸? 근데 탈리아 어디 갔어? 오픈인가? 약간 오픈 같기도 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여주냐? 죽어라. 니가 대신 가면 되겠다, 그래서. 아이고, 풀이 있네. 어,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네. 꼬리 잘 흔들었다, 그래도. 미드 정글 너네는 깨마지 마라, 저런. 왜, 왜 탈주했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